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 김준입니다. 자, 한동훈 대표가 어제 드디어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1대1 단독 면담, 독대라 그러죠. 그것은 아니고 거기에 이제 일종의 정인처럼 그 비서실장, 정진석 비서실장이 이제 그렇게 배석을 했죠. 정진석 이제 실장 같은 경우는 발언을 이제 하지 않고 지켜봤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그 후에 지금 나타난 뉴스를 제가 쭉 이렇게 살펴보니까 말이죠. 헤드라인을 한번 보시죠. 한겨레 영상 윤 대통령 한동훈 대표 80여 분 회동 마쳐 정진석 배석. 윤 대통령 한동훈과 81분간 면담, 한 대표 요구 전부 거부한 듯. 연합뉴스TV 민주당 불통의 면담, 한동훈 대표 결단할 시간. 자, 무엇을 결단하라는 이야기입니까? 결국은요, 국회 이제 이에서 그 김건희 여사 특검 같은 이런 민주당이 이제 입안하고 있는, 발의하고 있는 그 악법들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그거 저는 사실 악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이제 거기에 동의하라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그래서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국회에서 200석 이상 숫자를 만들어서 그냥 대통령을 죽이자. 이 이야기죠. 이제 그걸 통해서 저들이 노리는 건 딴 거 없습니다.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죠. 탄핵을 해서라도, 혹은 탄핵이 어렵다면은 조기 하야를 압박해서라도 좌우지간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대통령 선거를 정상적으로 이제 이렇게 치러지는 게 아니고 훨씬 앞당겨서 1년 안에 대통령 선거를 하자, 이런 식입니다. 그걸 저들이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어쨌거나 지금 한동훈 대표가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은 야당하고 뭐 완전히 그냥 코드가 딱 맞게 되는 겁니다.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지금 여권 지지자들이 그렇게까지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그렇지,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면요, 한동훈 지금 스탠스가 이재명 가는 것하고 똑같은데, 저거 이재명 도와주는 건데, 이재명 대통령 만들어주는 건데, 이렇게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조기 대선이 열리게 되면은 지금 여당이 지금 이길 수 있습니까? 음? 최근에 그 지지율 보십시오. 엄청난 차이가 나는데. 자, 이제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은 도리 없습니다. 대통령을 이렇게 지켜야 됩니다. 한동훈 대표 본인도 그 당대표 할 때 대통령 지킨다고 하지 않았던가요? 지금 나오고 있는 행동은 그때 그 발언하고 완전히 지금 배치가 되는 것이다. 물론 이유가 있어요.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동훈 대표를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렇게 나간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걸 푸는 방식이 이런 식이면 못 풀어요. 대통령을 20년 가까이 이제 곁에서 지켜봤다면은 그 성정을 알 텐데, 스타일을.
꺾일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 보면 모릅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그야말로 무소의 뿌리입니다. 제가 볼 때. 뚝심 그 자체입니다. 의석만 한 150석, 151석 이 정도 갖다 줬으면은 그야말로 못할 게 없었을 것 같아요. 파괴력, 추진력, 돌파력 이런 것은 다 갖고 있는데 딱 없는 게 지금 의석이 없네요. 의석이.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그나마도 용산의 마음을 이제 이렇게 얻으려고 하면요. 제 관점에서는 뭐 확고합니다. 야당을 때려야 돼요. 야당을. 이재명을 공격해야 되고요. 그리고 김혜경 특검을 이야기해야 되고 김정숙 특검을 이야기해야 돼요. 문재인 특검을 이야기해야 되고 문재인도 수사해야 되잖아요. 그것도 특검을 통해서 밝혀야 돼 사실은. 이런 거를 이야기하게 되면 용산이 흐뭇해야 할 가능성이 큰데 그 반대로 하잖아요. 전부 다 반대로. 야당 공격은 전혀 안 해. 이 보면은. 자, 이렇게 하면은요, 저 여당 안에서도 한동훈 대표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거둘 수밖에 없어요. 원래 뽑아줄 때는 야당하고 잘 싸운다고 해서 뽑아줬단 말이에요, 전부. 근데 지금 야당하고 싸우는 게 아니고 대통령하고만 싸우잖아요. 결과적으로. 이유는 있어요. 싸우는 이유. 저는 그걸 압니다. 근데 그거는 작은 이유야. 큰 이유로 보게 되면 이렇게 가게 되면 이재명에게 모든 걸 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그냥. 어? 한동훈까지도 이재명 도우미가 된 거야, 지금. 어쨌거나. 자, 한동훈 표정 묻자 해가 졌어. 이어진 기자들의 탄성 뭐 쭉쭉 나옵니다. 자, 한동훈 명태균 살라미 식으로 던져 당무감사 통해 조치하겠다. 자, 좋습니다. 좋은데 이런 걸 하려고 해도 말이죠. 야당도 같이 공격을 하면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영락없이 이준석 된다고요. 이준석하고 사람만 다르고 스타일만 조금 다르다 뿐이지 행위는 똑같은 거야. 행위는. 그렇다고 이 한동훈 대표가 말이죠. 과거에 이회창이라든가 김영삼처럼 박근혜 대통령처럼 그 대표 시절에 막강한 파워가 있느냐. 그거 없잖아요. 그 파워도. 그 세 사람은요. 지지율이 확고부동했어요. 한동훈 대표는 지지율도 지금 확고부동하지 못하잖아요. 이재명의 반도 안 되는데. 근데 그 세 사람은 김영삼, 이회창, 그 박근혜 이 세 사람은 대통령 되기 전에 지지율이 1위였다니까요. 지지율 계속해서 여야 통틀어서. 그리고 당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었고, 뭐 그때 당시 김영삼계 하면 100명 가까이 이제 모여 있었고, 이회창계는 100명도 넘었고, 박근혜계도 100명 가까이 됐었어요. 한동훈 대표는 뭐 있습니까? 지지율 안 되잖아요. 그리고 뭐 한동훈 계라고 뭐 굳이 말한다면 그 몇 명이 있어요. 그리고 당에 이제 주력들이 움직이지 않잖아요. 한동훈 쪽으로. 그러니까 그 세 사람과 완전히 다른데 지금 만일에 주변에서 한동훈들어 들이받아야 된다. 응?
들이받을 수도 있어요. 저는 감당할 수 있으면 들이받아요. 저도 그렇게 건의할 겁니다. 근데 감당 안 돼. 지금 이렇게 하면은 한동훈 본인도 감당이 안 되지만 이재명을 감당을 못 해요. 이렇게 하면은 이재명한테 다 간다니까요. 모든 수혜자가 이재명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한동훈 대표가 이재명을 잡을 수 있을 때만 이게 가능한 전략입니다. 전략도 아니야. 지금 이걸 보면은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정치적 역량이 그 정도인 겁니다. 그걸 냉정하게 들여다봐야 됩니다. 명태균 이야기 이걸 대표 입에서 계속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런 거는. 그리고 따지고 보면 명태균 이야기가 이렇게 언론이 그냥 계속 떠들고 김건희 여사 떠들고 해서 이렇게 커 보여서 그렇지 내부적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오히려 그냥 그 명태균을 챙기지 않았다는 이야기잖아요. 대통령이 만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명태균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칩시다. 거기 만일에 뭔가 자리를 배려하고 뭐 뒷거래로 돈을 좀 주고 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안 했다라는 거잖아, 결과적으로. 자, 요 얘기는 제가 본론이 아니니까 일단 생략합니다. 자, 대통령을 향한 공격만 하고 있다. 한동훈 대표가 일단 이렇게 비추어집니다. 네, 사람들 보기에는요. 당 차원의 조사하는 것도 좋고 다 좋지만 이거는 당 안에서 이 동의를 얻지 못해요. 전체적인 동의를 못 얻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계속 입지만 좁아져요. 입지만 한동훈 대표 본인의 이번에 대통령을 안 만나는 게 나았어요. 차라리 제가 볼 때는 안 만나는 게. 만났기 때문에 오히려 부담만 더 커졌고 뭐 성과도 없고 한동훈 대표의 역량만 그냥 한계만 그냥 다 드러냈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이재명하고는 또 만난다 그러잖아요. 이것 또한 용산이 볼 때는 심히 이제 불쾌할 겁니다. 이 원래 대표회담이라는 것도 성과 없이 이렇게 자꾸 만나는 게 아니에요. 지난번 대표회담이 십수년 만에 이게 처음으로 열린 대표회담이라 그러는데 거기서 얻은 게 뭐가 있어요, 그러면 도대체. 근데 거기서 지금 의심받고 있는 게 지금 한동훈 비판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 둘이 뭔가 합의한 게 있다. 약속한 게 있다. 그래, 둘이 힘을 합쳐서 용산을 죽이자. 이걸 합의했다. 지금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그걸 지금 유포시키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의외로 그게 또 먹히고 있고. 이렇게 되면요, 한동훈은 이재명에게 조종당하는 그런 상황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은 아니지만 결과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결과가. 이재명, 한동훈 대통령 설득해라. 국정기조 전환 끌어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뭐겠습니까? 응? 대통령 탄핵하자 아니면은 특검을 공조해서 그냥 밀어붙이자 이거 아닙니까?
이재명 독대면 어떻고 면담이면 어떻나 한동훈 대통령 잘 설득하라고 하고 자꾸 이렇게 충동질을 하는 겁니다. 야당의 입장이 지금 한동훈 대표를 통해서 지금 투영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기 이런 거 보면 한동훈 김건희 의혹 강제조사 못하는 특별감찰관 내놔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한 것 같은데, 근데 전모가 지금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끝나고 나서요. 원래는 한동훈 대표가 직접 뭐 이렇게 이 회담을 브리핑하거나 아니면 누군가 당에서 뭐 누군가 나서서 이렇게 이 기자회견 같은 걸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걸 다 취소했잖아요. 할 만한 거리가 없다는 이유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동훈 대표가 충격을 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집으로 갔다 그러죠. 그 대통령의 그 스타일, 성격을 그렇게 오랫동안 같이 있었지만 몰랐을 겁니다. 100% 아는 건 아니에요. 몰랐던 부분이 좀 있었을 겁니다. 그 부분이 대통령이 각 잡고 한동훈 대표를 만나서 뭔가 이렇게 이야기를 이렇게 주고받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동훈 대표가 윤 대통령 앞에서 비로소 무서운 얼굴을 처음 봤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진에서도 다 나와 있더군요. 독대 호소하다 끝날 듯 이렇게 돼 있죠. 이준석 윤한 면담, 한동훈 독대 호소하다 끝날 듯. 자, 독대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하게 되면 오히려 더 불리해져요. 예. 특별히 관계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대통령을 이길 수 있는 힘도 없고 그래도 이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본인만 소멸됩니다. 계속해서 쪼그라들어요. 지금 사람들이 이 보수 지지자들이 윤 대통령 한동훈을 동시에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지 이 사람들도 하나하나 이제 알아간다니까요. 알게 되면 결국은 정권을 선택합니다. 한동훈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 한동훈 비판하는 사람들도 말이죠. 처음에 전부 한동훈 지지자들이에요. 전부 다. 법무부 장관 시절에 한동훈 싫어했던 사람이 있습니까? 유튜브 기준으로도 한동훈 대표 지금 뭐 이렇게 까는 사람들 있잖아요. 반한 유튜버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사람들도 전부 한동훈 지지자였어, 예전에는. 그랬던 게 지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말 딱하지만 이 상황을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한동훈 대표가 이런 이야기 했다 그러는데 요것만 한 게 아니고요. 이것보다 더 나갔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의대 정원도 이야기했을 거고, 그것도 지금 내년도 지금 재논의하자 했을 거고요. 심지어는 여기 특검에 대한 이야기도 했을 것으로 봅니다. 거기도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지금 가는 것 같다. 대통령께서 양해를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았겠나. 그것을 이제 이야기했을 때는요, 모종의 어떤 결심도 있었겠죠. 한동훈 대표로서는 김건희 여사를 넘어서 대통령을 당에서 쫓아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도 이제 읽힐 수가 있는 겁니다. 역대 대통령들은 대부분 당에서 다 쫓겨났습니다. 안 그러면 본인이 알아서 그냥 탈당했거나 대부분 다 그랬어요.
자, 대통령실 인적쇄신, 대외활동 중단, 의혹 규명 위해 적극 협조. 이 가운데 말이죠. 대통령이 지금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두 번째 대외활동 중단. 요건 당분간 요건 자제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나머지 위에 밑에 요 두 개는 어렵죠. 지금 대통령이 받아들이기에는. 자, 이날 그 회동을 전하는 뉴스들이 너무도 많이 나오는데, 김건희 여사 이슈를 이렇게 풀기에는 우리 정치권의 힘으로 이걸 해결하기는 어렵습니다. 대통령을 설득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대통령을. 자, 산책 면담을 했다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사진에 이제 다 나와 있죠. 사진을 보게 되면요, 저는 와, 이거 상당히 충격받았습니다. 충격. 예전에 이재명하고 만났을 때는 이런 자리가 아니었잖아요. 거기는 누가 봐도 아, 저거 대통령실이다라는 분위기를 알 수 있는 그런 장소였거든. 배경도 그랬고 말이죠. 그리고 여기 이런 식의 여기는 뭐 식사하는 뭐 그런 어떤 테이블 느낌도 드는데 식사하는 자리는 아니죠. 그렇지만 그런 자리, 임시로 무슨 창고 같은 데서 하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이거. 근데 이재명이 갔을 때는 그게 아니었거든. 딱 이렇게 화려한 어떤 그 테이블에 뒤에 뭐 완전 대통령실임을 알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었는데, 한동훈 대표가 만난 자리부터도 벌써 저는 대통령실에서 뭔가 결심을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자리 자체도 좀 맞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표정들 보십시오. 이 찍힌 사진들, 대통령의 이런 얼굴, 그야말로 무슨 담판 짓는 같은 그런 느낌도 들지 않습니까? 저는 이 무서운 얼굴이라고 보는데요. 한동훈 대표는 윤 대통령에게 이런 얼굴을 글쎄요, 검사 시절에는 거의 못 봤을 겁니다. 다른 검사들에게는 윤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섭게 행동했을 수는 있지만 한동훈 대표에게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뭐 후배 어쩌고 이제 했잖아요. 그걸 보더라도 이런 표정은 짓지 않았을 것이다. 한동훈 대표도 이날 상당히 놀랐을 겁니다. 이거. 상대가 대통령이라서 그래요. 또 그리고 자기가 한때 무엇이든 선배이기도 하고요. 윤 대통령이 얼마나 이게 검사 시절에 이제 그 대단한 어떤 그런 용역이랄까 이런 걸 갖고 있는가 하면 이성윤 지금 현재 국회의원이 됐죠. 그런 말 했었죠. 수 틀리면 그냥 뭐 이제 쌍말을 막 한다 그랬죠. 그러면서 전화로 걸어와 가지고 뭐 눈가리를 그냥 뽑아버릴까 이런 말도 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냥 충격 먹었다고 그러더군요. 그 정도로 쌍남자 기질이 있습니다. 이분이. 그런 윤 대통령이 이날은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서로 이렇게 말을 존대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색하고 한동훈을 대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보면 뭐 사이가 좋은 듯 합니다만 내용은 우리가 알 수가 없겠죠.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자, 대통령으로서도 이제 한동훈 대표를 설득하는 시간이 사실상 마지막 기회였을 수도 있는데 한동훈 대표가 여기서도 대통령에게 자신을 이렇게 설명하는 어떤 그런 마지막 자리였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과라든가 이런 걸 했다라는 이야기는 안 들려요. 보니까 결국에는 나의 길을 가겠다라는 메시지를 던졌다라고 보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윤 대통령이 한동훈 대표를 어떤 식으로 이제 받아들일 것인지 요거는 이제 하루 이틀만 보면 바로 또 답 나오고요. 벌써 답 나왔죠. 용산에서는 벌써 불쾌해하고 있다라고 벌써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전부 다 거부했다라고 알려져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지금 여당의 현실입니다. 결국에는요, 여당 이 지지층에서 답을 줘야 됩니다. 윤 대통령은 다시 대통령 선거에 나올 사람은 아니에요. 한동훈 대표는 다시 이제 대통령 선거 나오려고, 다시가 아니고요. 대통령 선거를 나오려고 하는 입장이다라고 봐야죠. 이미 그 주변에는 그런 스크럼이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과연 대세몰이가 가능할까? 이런 것까지도 포함해서 정말 진지하게 근본적인 의문을 한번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볼 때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에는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신의 역량이 과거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회창 총재나 그리고 저 김영삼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직전의 그 상황과는 다르다. 그들에 비해서는 아주 약해요. 절반도 안 됩니다. 그 영향력이나 힘이. 그걸 분명히 알아야 돼요.